아이들을 키우면서 일을 하려면 초스피드로 움직여야 돼요.
어라? 여긴 동대문이잖아요.
눈치도 빠르셔. 과연 여기 왜 왔을까요?
이제 유행이 많이 바뀌는 편이에요. 돌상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유행에 발맞춰가기 위해서, 그리고 유행, 유행을 선도하기 위해서 자주 나옵니다.
그래, 억대 연봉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죠. 이렇게 부지런히 발품을 팔아야죠.
아우, 이뻐라. 조그만 해서 그런가 한복이 더 앙증맞네요.
이거 노랑 마고자 좀 보여주세요. 네. 아, 배자구나. 네.
뭔가 마음에 안 드세요? 왜 이렇게 말도 없이 조용히 한복만 보세요?
이렇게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 물건에 문제가 없는지 값은 적당한지 등등 모든 것을 비교해 꼼꼼하게 따지고 사느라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꼼꼼하게 챙기고 그러면 아무래도 그렇죠.
피곤하죠. 근데 그러시니까 대박이 나시는 거겠죠? 저는 사실 멘토예요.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 보면.
아, 바쁘다 바빠. 또다시 걸음을 움직이는 워킹맘.
예.
와, 기성복을 구입할 뿐 아니라 디자인에 직접 제작까지 하시네요.
그러니까 억대를 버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보면 색상 감각도 남보다는 좀 뛰어난 것 같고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날 워킹맘은 여섯 시까지 물건을 골랐다는 거. 아유, 고되다. 아니, 오늘 어디 파티라도 가세요? 다들 어디 가신대?
네, 저희가 평일에는 일하느라 아이들하고 많이 못, 날아, 못 놀아줘서요. 주말인 경우에는 저희가 쉬는 날이니까 되도록이면 야외로 나가서 아이들 기분 전환도 시켜주고 같이 신나게 놀고 싶어서요.
오늘의 목적지는 과연 어딜까요? 바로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던 해양체험관이래요.
아, 물고기 이름이 여기 써 있어.
엄마, 여기도 있어, 여기.
그래, 거기 숨어 있다.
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살뜰히 챙기는 워킹맘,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럼요. 엄마는 강하고 위대하잖아요.
제가 일을 한다고 해서 아이들한테 아, 엄마 일해서 미안해 이런 생각은 갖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 엄마가 당당해야 아, 우리 엄마는 일하는 엄마구나, 멋진 엄마 이런 인식을 심어주고 그러면서 더 열심히 아이들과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더 노력할 거예요.